안녕하세요. 어, 정신과 일타 강사입니다. 아, 저는 정신과 전문의고요. 어, 현재 세종에서 정신과 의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요, 어떤 이야기를 할 거냐면 어, 공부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공부 잘하는 방법 뭐가 있을까요? 어떤 조건이 있을까요?
집중력,
어, 집중력이 좀 좋아야겠죠. 음, 또 뭐가 있을까요?
아이큐
아이큐, 그렇죠. 또 뭐가 있을까요?
그 두 개만 있으면 되지 않을까요?
근데 제가 이제 여러 가지를 한번 생각해 봤거든요. 첫 번째, 지능이 제일 주, 중요할 것 같아요. 이게 머리가 사실 정말 중요합니다. 이거 어쩔 수가 없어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게 사실 노력량이 좀 중요하겠죠. 노력을 잘 해야 되겠죠. 그 다음에 이제 공부 방법 같은 것도 좀 중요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환경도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. 근데 제가 이제 의사니까 제가 학원 강사는 아니잖아요. 그래서 의사 입장에서 보면 건강이 굉장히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어, 우리가 중요한 시기에요. 갑자기 뭐 백혈병이라든지 뭐 암이 걸린다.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? 피디님 생각에는 백혈병 암 걸리면 어떻게 돼요?
다 포기하지 않을까요?
어, 그렇죠. 다 포기하죠. 우선은 이게 생명이 중요하니까 치료에 좀 전념을 하게 되잖아요. 예를 들어서요, 뭐 아토피성 피부염, 비염 같은 거, 뭐 궤양성 대장염, 뭐 류마티스 관절염, 이런 만성질환 같은 경우 뭐 생명에 위협을 주는 질병은 아니지만 이런 거 생겨도요, 공부하기 좀 힘듭니다. 어, 그러면 이게 신체적 질병만 있는 건 아닐 거란 말이에요. 제가 정신과 의사니까 공부를 방해하는 어, 정신과적 질병에 대해서 오늘 좀 이야기를 좀 해드릴 건데요. 첫 번째, 바로 본론 들어가세요. 어, 뭐가 있을까요? 어, 맞습니다. 에이디에이치디가 있습니다. 우리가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 장애라고 하는 이름에서 벌써 주의력 결핍이 들어가죠. 집중력하고 주의력이 떨어지게 됩니다. 어, 공부 잘하려면은 이게 굉장히 좀 중요하잖아요. 수업 시간에 어, 집중하려고 해도 막 딴 생각이 나고요. 아, 그리고 공부를 오랫동안 하지 못합니다. 막 좀이 쑤셔가지고 공부를 오랫동안 하지 못하고 결정적으로 시험 볼 때 좀 실수를 많이 합니다. 이게 에이디에이치디가 있으면. 어, 물론요, 뭐 워낙 지능지수가 높아가지고 뭐 ADHD 증상을 커버하는 경우도 가끔 있어요. 우리 앨런 머스크 아시죠? 앨런 머스크가 제가 추측하기에는 약간 ADHD 같은데 어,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워낙 지능이 높으니까 이게 커버를 할 수 있겠죠. 하지만 이건 좀 특별한 예외고요. 우리가 이제 ADHD 치료제를 뭐 보통 이제 공부 잘하는 약이다 뭐 이런 이야기로 소개를 많이 하는데, 이게 진짜 ADHD 약이 공부를 잘하게 하는 게 아니라 에이디에이치디를 치료해서 공부를 못하게 하는, 방해하는 요소들을 제거하는 게가 되겠죠. 그리고 이제 에이디에이치디라는 병 자체가요, 스스로 좀 조절이 안 됩니다. 조절이 안 되니까 꼭 질병으로 봐야 되고요. 꼭 약물 치료를 하시는 거를 권해드립니다. 어, 두 번째는요, 우울증이 되겠습니다. 우울증이 오면 어떻게 될까요? 피디님 생각에 우울증이 오면 공부가 잘 될까요?
아니, 전혀 안 될 것 같은데.
어, 그죠. 우울증이 오면요, 우선은 공부하는 것 자체가 싫어집니다. 모든 게 귀찮고요. 공부 집중하기도 좀 어렵겠죠. 공부를 왜 하나 하는 생각도 들고 공부해도 안 될 것 같아 라는 부정적 생각이 들거든요. 그리고 이제 우울증 증상 중에서요, 뭐가 있냐면 인지기능 저하라는 게 있어요. 이게 꼭 ADHD 증상하고 비슷하게 집중력도 안 되고 기억력도 떨어지고 약간 그 아이큐가 떨어진 것처럼 느껴지니까 어, 당연히 공부를 할 수가 없겠죠. 어, 그리고 이제 세 번째죠. 세 번째는 뭐가 있을까요?
<laughs> 세 번째 모르겠는데
세 번째 모르시겠죠? 이제부터 이제 좀 모르는 거 나오는데요. 강박증입니다. 강박증. 강박증이 생기면 이게 별거 아닌 것 같거든요. 강박증 그러면 우리가 막 손 많이 씻는 거 뭐 이런 거 생각하잖아요. 근데 앞에 나온 뭐 에이디에이치디나 뭐 우울증보다 오히려 좀 심각합니다. 이게 그냥 손 씻는 거 이런 거에만 강박이 생기는 게 아니라요. 공부 자체에 강박이 생겨요. 공부 자체에 강박이 생기면 어떻게 될까요?
공부를 계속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게 생기나요?
음. 어, 물론 그렇게 생겨요. 그래서 이 강박증이 있는 분들이 공부를 진짜 열심히 해요. 근데 어, 왜 공부를 열심히 하면 좋은 거잖아요, 사실. 그런데 왜 뭐가 문제가 될까요?
강박 자체로 한 거니까 암기 같은 거를 못 하고.
어, 암기 같은 거. 어, 그럴 수도 있고요. 결론적으로 말하면 진도가 안 나갑니다. 진도가. 그러니까 완벽하게 해야 되거든요, 강박증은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영어 공부를 시작했어요. 앞에가 명사편이 나왔어. 그럼 우리가 명사분, 명사 우리가 또 완벽하게 할 수 없잖아요. 그냥 하고 진도 넘어가고 동사도 배우고 뭐 부정사도 배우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런데 뭐냐면 이게 명사편에서 안 넘어갑니다. 왜냐하면 내가 한 장도 완벽하게 해야 돼요. 어떻게 될까요? 굉장히 비효율적으로 되겠죠. 그러니까 자기는 막 불안한 거야. 이게 넘어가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니까. 그래서 이런 분들이 제일 불쌍한 게요. 머리도 좋고요. 아이큐 측정해 보면 굉장히 지능지수 높은 분들이 있거든요. 공부도 진짜 열심히 해요. 그런데 희한하게 공부를 하면 할수록 성적이 안 나옵니다. 그럼 나중에는 어떻게 될까요? 공부에 대한 자신감도 떨어지고 뭐 우울증도 오게 되는 그런 케이스가 제가 어떻게 보면 제일 좀 불쌍한 케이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어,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있는데요. 이건 제가 그냥 말씀을 드릴게요. 공황장애입니다. 공황장애가 만약에 오면 어떻게 되냐면 어, 갑자기 막 호흡곤란이 오고요. 막 공포심, 막 심, 두근거림 같은 경우 막 이렇게 생기거든요. 이러면 공부하기가 좀 힘들겠죠. 근데 공황장애가 어떤 특정 공간에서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뭐 독서실 가면 생긴다든지 뭐 교실 가면 생긴다, 학원만 가면 생긴다. 이러면 거기 갈 수 있을까요? 거기 가기 힘들겠죠. 어, 그러면 공부하기가 좀 많이 힘듭니다. 또 그리고요, 제일 문제가 되는 게요, 언제 문제가 되냐면 이제 막상 내가 수능 시험을 딱 보는데 공황발작이 생겼다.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? 그 일 년 날리는 겁니다. 그래서 정말 공황장애는 꼭 제가 어, 치료하라고 꼭 이야기를 좀 드리거든요. 어, 그리고 다섯 번째죠. 다섯 번째는 마지막인데 어, 신체증상장애입니다. 지난번에 제가 신체증상장애 한번 이야기를 드린 적이 있는데요. 예를 들어서 우리가 과민성 대장증후군처럼 막 복통이 온다든지 뭐 허리 통증, 그 다음에 막 소변이 마렵다. 뭐 이러면 우리가 이제 공부하기가 힘들겠죠. 이것도 당연히 시험 볼 때, 즉 수능 시험 같은 큰 시험 볼 때도 영향을 줍니다. 아, 오늘은요, 제가 공부를 방해하는 정신과적 질환 다섯 가지 질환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거든요. 근데 이 외에도 굉장히 많아요. 근데 제가 다섯 가지를 드리는 게 이게 가장 흔하기 때문에, 그리고요, 어, 의외로 이 문제로 오시는 수험생들이 굉장히 좀 많습니다. 오늘의 결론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어, 물론 인생에서 공부가 전, 전부라고 볼 수는 없지만 사실 공부가 좀 중요하잖아요. 근데 우리가 공부에 도움이 되지는 못할 망정 방해가 있는 거는 있으면 안 되겠죠. 그래서 혹시라도 이런 질환 때문에 공부하기가 힘들다 하시면 가까운 정신과 방문하셔서 꼭 치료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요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시기 바랍니다. 어, 이제까지 정신과 일타 강사였습니다.